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선 인간 공장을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덕분에 어린이의 비율이 20%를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트레조 부부는 잘 지내고 있나 봤더니 아이고 세상에. 이혼하고 나서 메건 씨는 신분 세탁을 위해 성을 바꾼 것 같습니다. 아이를 낳은 지 얼마나 됐다고 갑자기 헤어질 수가 있습니까? 심지어 3명이나 낳은 상태였네요. 어라, 갑자기 한 명이 또 늘었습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는 상태에서 그것도 출산 2시간 전에 이혼하다니. 이곳 시민들은 정말 놀랍군요. 어느새 1800가구가 넘게 입주하다 보니 두 번째 주차장까지 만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아예 여유롭게 4채를 더 추가해 줄게요. 가격을 맞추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죠. 시민의 수는 3,000명을 넘었고 현재 슬레이터 가족이 8명으로 아이 생산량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이가 많을수록 먹고 살기는 어려워질 테니 모든 세금을 인하하기로 했어요. 그럼 더 많은 시민들이 우리 도시로 모일 겁니다. 잠시 미어터지는 수요를 해결해 보도록 할까요? 공장은 발전소 주변에 도로를 깔아서 계속 추가해주고 사무실도 슬슬 더 늘릴 때가 됐어요. 초록색으로 보이는 곳은 상점이 들어오기 제일 적합한 곳이라고 합니다. 주거지와 공장 사이만큼 좋은 곳이 없죠. 이제 어린이의 비율이 4분의 1을 넘었습니다. 어린이가 점점 늘어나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문제가 있어요. 초등학교가 가득 찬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정원을 더 늘려주는 부속 건물이 있어요. 이러면 당분간은 괜찮을 겁니다. 초등학교를 조금만 옆으로 밀고 나서 아이들의 건강을 위한 진료소도 추가했어요. 생각해보니 빠진 필수 시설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쓰레기 처리장이에요. 앞으로 3,888가구가 쓰레기를 버릴 텐데 이를 외부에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빠른 처리를 위해 3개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시민들의 행복도가 하늘을 뚫으니 저 역시 너무 행복합니다. 시민뿐만 아니라 사슴의 마음까지 사로잡아 버렸어요. 오늘도 행복을 찾기 위해 수많은 시민들이 인간 공장에 오고 있습니다. 올리브 트레조씨가 새 인연을 찾았어요. 이다 존슨 씨를 만나 성을 존슨으로 바꿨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또 아이를 낳았다는 것이 흠이라면 흠일지도 모르겠군요. 한편 아이 생산량 선두를 달리던 낸시 슬레이터 씨가 이혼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들 쉽게 만나라고 가까이 붙여줬더니 진짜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고 다니나 봐요. 덕분에 여기저기서 아이가 만들어지다 보니 초등학교가 꽉 차버렸습니다. 두 번째 초등학교가 필요하겠군요. 개교하자마자 정원 초과로 입국 컷당했던 잼민이들이 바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업그레이드까지 해줄게요. 마침 잼민이들의 등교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학교에 개를 데리고 가도 되나? 잼민이들을 보고 학구열을 느꼈는지 사슴도 등교하려고 해요. 이 학교는 사람과 동물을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하나 봅니다. 그나저나 다들 교실엔 안 들어가고 잔디밭에 모여 있어요. 분명 공부 중이라는 트래비스 몬토야 어린이. 체조하는 것을 보니 지금은 체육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옆에 친구들은 칼군무를 유지 중인데 혼자 늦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노력이 좀 필요하겠어요. 드디어 모든 가구의 입주가 끝났고 지금 인구는 약 6,600명입니다. 이제 세 번째 초등학교를 만들고 새로운 복지를 도입해보려고 해요. 바로 대중교통입니다. 버스를 운행시키기 위해 버스 차고부터 만들어주고 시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일직선 도로 곳곳에 버스 정류장도 설치했어요.
이곳을 모두 잇는 버스 노선을 작성해주면 버스 차고에서 버스가 나타납니다. 이 버스가 시민들의 발이 되어줄 거예요. 공단 반환점 부분에도 정류장을 추가하고 횡단보도를 만들어 시민들이 쉽게 정류장까지 갈 수 있도록 합시다. 이왕이면 횡단보도에 가까운 곳으로 정류장을 옮기는 게 좋겠어요. 운전이 좀 난폭해 보이긴 해도 생각보다 안전하기 때문에 시민들은 좋아합니다. 아니, 저 반대쪽 뭐야? 이것이 출근지옥이라는 건가? 하굣길 잼민이들의 이용률도 매우 높습니다. 덕분에 버스 운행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용객이 벌써 2,000명을 넘었어요. 슬레이터 부부가 이혼하면서 마케트 가족이 새로운 1위로 독주 중입니다. 아이가 무려 13명이에요. 인간 공장에도 겨울은 찾아오고 인구는 이제 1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1만 명 도시의 출근길이에요. 그리고 이 중 절반 이상이 잼민이입니다. 앞으로 아이가 만들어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질 거예요. 새 학교의 정원이 차는 속도를 보면 더 많은 초등학교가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초등학교 쪽 버스 정류장은 좀 밑으로 내리는 게 좋겠어요. 잼민이들도 세네 블록 정도는 잘 걸어 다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렉시나 존슨 어린이는 이제 청소년이 됐어요. 약수라는 곳에서 일하면서 고등학교까지 다니다니. 부모님이 문란하니 자식이 자극받아서 더 열심히 사나 봅니다. 도시 초창기에 태어난 아이들이 하나둘 청소년이 되고 있어요. 교육에 대한 관심을 더 높이기 위해 전파망원경을 설치하고 일의 능률을 높이기 위해 강입자 충돌기도 설치하려는데 이거 겁나 크네. 땅을 좀 구매해야겠습니다. 또다시 물 부족이 떴네요. 양수기를 추가하려고 보니 똥물이 생각보다 양수장에 가까운 곳까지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더 추가했다간 결국 똥물을 먹게 되겠죠. 이왕 땅을 산 김에 깔끔하게 직사각형으로 맞추고 하수배출구는 강의 더 하류 쪽으로 옮겨줍시다. 똥물 쏟아지는 속도가 예사롭지 않네요. 양수장도 추가하면 물 문제는 해결될 겁니다. 양수장에는 추가 펌프를 장착할 수 있으니 앞으로 물 부족할 일이 없도록 모두 장착시켜줄게요.
The next day.
초등학교를 지어도 지어도 끝이 없습니다. 저기 걸어가는 사람 대부분이 잼민이라니. 이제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잠시 김복실 씨의 근황을 살펴볼까요? 처음 만난 아내와 이혼하고 4달 만에 새 아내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2달 만에 이혼하더니 한 달도 안 돼서 새 아내를 만났네요. 처음에 솔로라고 놀려서 미안했다. 넌 승자다. 잘 나갈 줄 알았던 마케트 부부도 결국 이혼했습니다. 자식이 26명인데 버리고 간 거면 이건 진짜 쓰레기가 많네요. 그리고 여기서 시민들이 아이를 얼마나 많이 낳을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3 hours later.
가족 구성원이 35명이니 자식은 무려 33명. 얼마 전 진행한 설문조사에 35라는 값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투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초등학교는 결국 두 줄이 되었고 인구는 약 31,500명. 그중 초등학생만 25,000명인 어질어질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시설은 대부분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일만 남았어요. 시간이 지나니 고등학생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잼민이였던 아이들이 하나둘 졸업하고 있다는 뜻이죠. 미리 대비해놓지 않으면 교육 부족으로 탄핵당할지도 모릅니다.
짧은 시간 사이에 800명이 더 늘어났네요. 하지만 주목해야 하는 것은 사망자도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아이를 40, 50명씩 낳는데 멀쩡하면 그게 더 이상하죠. 지금 인구수는 34,000명입니다. 34,000명이 하나의 주거지 안에 살면 이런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여기만 보면 1만 명일 때랑 크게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지만 주거지 안을 보면 창문을 통해 허공답보를 하는 시민이 등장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늦잠을 자서 지각한 건가? 김복실 씨도 이제 노인이 됐어요. 다시 말해 아이를 낳을 시민들이 대부분 노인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출산율을 올려도 의미가 없습니다. 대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고등학생과 대학생을 대비해야 해요. 하지만 이런 노력을 허사로 만들 대스붐이 오고 말았어요. 사실상 도시의 수명이 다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교육 문제는 해결이 가능하지만 죽음은 운명이기에 막을 수 없어요. 저기 표시된 차들이 전부 영구차라니 마음이 아픕니다. 일단 도시 입구 쪽에 묘지를 더 추가해 줄게요. 이러다 영구차로 교통 마비되겠네. 사망자는 주거지에서만 나오지 않습니다. 상점, 공장, 사무실 모두 사망자가 나와요. 과로사는 아니길 빌어봅니다. 김복실 씨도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의 아내인 클레이 도시는 남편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제법 성공한 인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도시에 처음으로 와서 세 번의 결혼을 하고 명복을 빌어줄 사람까지 옆에 뒀으니까요. 이제 인간 공장은 해산합니다. 부모님이 모두 사망하면서 아이들이 모두 흩어져 버린 것 같으니까요. 이때를 위해 열심히 교육을 시켰으니 다른 곳에 가서도 훌륭한 사람이 될 겁니다. 잘 가라는 의미에서 버스터미널을 만들어줄게요. 여기서 버스를 타면 도시를 나갈 수 있습니다. 모두 안녕히 가세요. 버스가 잘 가라고 한 바퀴 도는 재롱까지 보여줍니다. 저는 52명의 아이를 낳은 화터커 부부를 포함한 34,900명의 시민들을 잊지 못할 거예요. 앞으로 모든 시민들에게 행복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